아까 저기처럼 우리 교육청에서 그런 힘을 준다든지. 그런데 내가 성기도 그 봐줘 너무 진행이 너무 빨라서요. 당장 학교를 설립하는 게 학교 설립할 수가 있습니까? 땅도 사야 되지, 집을 또 지어야 되지, 학생도 모집해야 되지. 나는 대학 교수도 해야 되지. 교수 안 하면 뭐 먹고 사나요? 그랬는데 마을 사람들이 깡패 학교가 온다.
음,
감옥소 있는 아들 본다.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온 동네에 경운기 다 대면 우리 동네 경운기가 99대인데 당신 끌고 들어오겠나?
어,
자기들이 법적으로 진다를 하는 걸 아니거든요.
예,
그래 버티다가 할 수 없이 제가 스스로 물러났어요. 이런 학교에 내가 아를 보내면 아들 기죽이가 왜 살겠노? 그래서 찾은 게 이 좋은 학교입니다. 만약에 그거 있었으면 아직 발전이 그래 돼 있을 겁니다. 그런 기라든지. 그 다음에 그가다 보니 자꾸 늦어졌잖아요.
예,
개교 1년을 늦췄는데도 불구하고 또 늦어졌는데 3월 달에 개교하려고 하면 8월 달에 개교 신청을 해야 됩니다.
네,
아직 터도 안 닦았는데 개교 신청을 하려고 하면 신청을 받아줄 수 있는데 그럴 때 직원 한 사람이 내한테 와야 돼요. 개교 신청 연기 신청을 해라.
어,
그렇게만큼 협조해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12월 2일까지는 신청해야 이제 유효하게 아무리 연기 신청해도 12월 1일 날 연기 신청을 받아주더라고요.
예, 어,
그래서 이제 그 건물 이제 겨우 이제 그거 올라갈 때 있는데. 근데 3월 5일 날 개교하니까 교실이 있어야 되잖아요.
예,
그래서 건축 허가는 물론 안 되고 건축 임시 사용 승인서를 내려요.
음,
교육 임시 사용 승인도 규정에 따라 돼야 되지. 하루 땡겨가지고 3월 4일 날 승인해 주더라고요.
어,
그런 아슬아슬한 고비가 얼마나 많이 였는지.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아까 1층에 보셨잖아요. 그지?
예,
지하에 그거를 내가 땅을 박아 세면 버리고 해가지고 말라가지고 지하로 쓰면 이 지하입니다. 이게 원래 있었어요.
예,
이 원래 있다는 게.
거기에 한층 더 지어진 게 교실 6개가 나와요.
어,
교실 6개 나오면은 1, 2, 3학년 하고 4개 하고, 6개니까 6학급이니까 딱 맞잖아요. 그지?
예,
그런데 첫 해는 기숙사가 없거든요.
네,
기숙사가 없으니까 교실 4개를 기숙사로 하고 침대를 갖다 놓고 그 다음에 2개는 진짜 교실로 하고 선생님들은 잠 안 자고 아들 사감하고 이런 고비를 넘기거든요.
음, 네, 어,
그 다음에 그래 했는데 학부모들한테 내가 무슨 하면 한 학기만 참아주세요. 1년만 참아주세요. 1년 참아달라고 하거든. 이야기를 치는데 무슨 재주로 건물 하나를 1년 만에 짓노, 돈도 없는 게. 그래서 교육부에 특별히 해가지고 받아 짓는 것이, 그러니까 몇 년을 꺼가 지었는 것이죠. 강당적인데.
네,
그런 고비를 한김없이 넘었다 하는 거예요. 뭐, 또,
우리 선생님이 이제 그런 어떤 그 정신과 실천에 의해 가지고 결국 이 건물이 설립도 되고 이렇게 했는데 건물 명칭도 보니까 아주 그 정신을 잘 반영해서 섬김과 나눔, 섬김관, 나눔관 이렇게 지금 건물 이름을 지으셨더라고요.
예, 예. 예. 그래서 그보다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, 그 학교 법인 이름을 덕성인데, 제가 장학회를 만들 때 집사람이 박수를 쳤어요.
예,
아마 부인이 돈 그래 드는데 박수를 치는 사람이 그렇게 안 많을 그래서 내 책에는 이름이 찬성이라, 이름이 박찬성이라,
그렇겠죠. 예,
예.
네,
찬성만 하지 반대를 하는, <laughs> 하는데 박수를 쳤는데 학교 설립할 때는 극구 반대했어요.
예.
내 평생에 반대한 거는 한 건뿐이고 그 후에도 없었고 그 전에도 없었어요.
네,
그 논리가 아주 정확했는데 그때 저 사람도 한의과 교수였거든요. 그래 논리가 뭔가 하면 당신이 나이가 얼마인지 아느냐. 그럴 때 이제 50 중반 넘으면 당신이 건강을 아느냐, 생각이나 해보았느냐. 제가 신혼 초기부터 아팠었거든요.
네,
참 오래 아팠지. 그렇게 보살폈는데 이런 일을 시작하겠다 하니까 가짜지도 않을 거예요.
그렇겠죠.
그렇다고 내가 물러설라 하니까 너무 아까워. 그래서 다음은 하지 못할 일을 이야기했어요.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다가 병나는 게 낫나, 하고 싶은 일 못해서 병나는 게 낫나. <laughs> 참, 그러니까 저 사람이 졌다 이래.
예.
그렇게 하고 싶은 걸 진짜 못해가지고 병난다고 막.
예.
<laughs> 그래서 어디서 구했는지 1억을 구해가지고 이라도 보태라.
아유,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, 사모님.
그래서 그 대신 학교의 일을 일체 간섭을 안 하는.
예,
소식은 듣지요. 그렇게 했다든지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학교에 나는 학교 세울 때 우리 학교 선생님은 낮에도 내가 대학원 보내주고 밤에도 와서 공부하고 뭐 이런 일이었는데 우리 대학 교수들이 언제까지 그래 한다고 당신 믿노 그러더라. 우리 학교 선생님은 안 그럴 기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돈 주기 시작하니까 역시 교사는 교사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제명식해야 되는 그런 아픔도 있었고 또 표창 줘야 되는 그런 기쁨도 있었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결과적으로 현재는 학교를 떠났습니다.
예,
떠났다기보다는 학교에 직접 간섭에서 벗어나거든요.
예,
그 경위가 내가 스스로 학교를 좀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, 사문대학 나왔지. 초, 중등, 고등, 대학, 교수, 교사 했지. 이런 학교에 대해서 10년 이상 연구했지. 또 발표했지. 대학에서 교직 과목 강의도 했지. 책도 지었지. 그런데 내가 얼마나 교육에 대해서 모르는가를 알게 됐다.
예.
그리고 내가 이사장이라고 얼마나 내 생각대로만 해왔는가 알게 됐다. 그래서 내 학교 그만둔다. 교장 선생님 새로 뽑아라. 이렇게 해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.
그 교장직을 그만두기 전에 제가 알기로는 무보수로 상당한 기간 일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사실상 그 대학에서 1년 이상 맹퇴를 했거든요. 물론 내가 다 하고 하려고 했는데 학교 사정이 앞에 교장 나가니까 나오는 게 나오기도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정년이 넘어도 보수를 줬어요.
예,
근데 내가 들어가는 고해 바로 그 해부터 62세 넘으면은 교장은 할 수 있어야 돼요. 보수는 안 준다 이래.
아, <laughs>
그래서 대한민국에 보수 받은 무보수 받은 유일하든지 아마 제일 올 겁니다.
예,
다른 교장들은 남은 임기 동안은 다 줬어요.
어,
근데 내가 그렇게 그거 후회되는 건 아니에요. 이게 내 퇴직금 받고 그거 하니까. 그리고 또 원래 생각이
음,
그런 것이 목적이 아니었으니까.
우리 선생님은 이제 교직 생활과 교장 또는 뭐 여러 가지 역할을 충분히 이제 잘 마치시고 하셨는데 아직 제가 볼 때는 선생님 호 새순과 마찬가지로 아직도 새순과 같으시거든요. 그 새순이라고 하는 호를 갖게 된 특별한 뭐 동기라든지 이유가 있습니까?
우리가 새싹은 올라오다가 죽어보고 그래서 새순은 고목에서도 피어납니다.
예,
그래서 내가 이미 나이도 그만큼 되는 고목이고 또 내가 그러한 과정에 솔직히 말해서 대학 교수 할 만큼 뭐 학문적으로 연구를 했겠습니까? 그저 박사학위 받은 그런 기라든지 또 그때 학교 설립할 때 내가 계산을 가정국어를 쭉 써갈 정도로 세밀합니다. 그랬는데 내가 정년퇴직하면은 내 빚은 다 갚겠다. 이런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
예,
빚 다 갚으면 그거 연금값 사면 되나. 그런데 그 이전에 빚을 갚게 되더래. 어떻게 계산했는지 아무리 계산해도 안 나와요.
예.
그런데 그래서 난 두리뭉실 가지고 그런 질문 나오면 그 은혜 아닙니까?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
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선생님 걸어오신 길이 뜻을 굽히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까지 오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뭐 뜻이 있다 하는 것도 뭐 제가 겸손하게 받겠습니다만은 아까 제일 처음에 여러 번 강조했는데 내가 받은 은혜를 갚아야 된다. 돈으로 갚을 수 없는 은혜 아까 가지고 우리가 어느 생각하면은 10억 빌려가지고 1,000억을 주면 충분히 갚았던 거 아닙니까? 그죠?
예,
그래도 그것을 빚을 갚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얼마나 더 못했는데 생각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빚진 자의 마음이라고 해요. 내가 세 가지 마음이거든요. 제일 처음에는 감사하는 마음, 무에서 일어나는 감사하는 마음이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빚진 자의 마음, 은혜를 입은 사람, 그 다음에 순종하는 마음, 무슨 일이 닥쳐와도 내가 받아들이겠다는 순종하는 마음, 그 세 가지를 나누어 가지고 만드는 책이, 요거 나오기 전에 책이 거기.
예, 소명이란 책.
예.